이곳은 1888년에 미국풍의 네오바로크 양식을 본따 건축된 시청사로 지금의 신청사가 생길 때까지 약 80년에 걸쳐 홋카이도 행정을 맡았던 곳이다. 붉은 벽돌이 특징이라는 점에서 아카렌가 청사라고 불리는데 고풍스러운 건물뿐 아니라 계절마다 색다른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 있어 주민들의 산책 코스로도 유명하다. 1967년 국가중요문화재로 지정된 후 50여 년에 걸쳐 노후화가 진행되었기에 한동안 보수공사로 통제되었으나 때마침 완료되어 운 좋게 출입할 수 있었다.
카드도 되는데.
카드가 되나 보다.
건물 내부에는 도립문서관이 있는데 홋카이도 개척에 관한 방대한 자료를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관광객들을 위한 레스토랑과 기념품점도 운영하고 있다.
어디 올까?
저 끝에부터 가볼까? 음.
이게 개발 계획.
응?
개발 계획.
개발 계획.
한냉 땅을 경작하고 키우다.
음.
오도리 공원에서 개관한 오도리 공원 밭.
응?
오도리 공원 밭.
오도리 공원.
1919년 우리 만세운동할 때 여기는 이런 거였어.
음.
징기스칸. 오빠, 징기스칸. 양.
こっちの方が北なの。
저 전반, 그지? 트레인 쟁반. 아누이족의 수적.
Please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Basement. ドアが開きます。 The doors will open. 上へ参ります。 Going up.
아, 쿠릴 열도하고.
일본이 말하는 북방 영토는 러시아와 분쟁 중인 쿠릴 열도 남단의 4개 섬을 가리킨다. 1855년 일본은 러일 화친 조약으로 남부의 4개 섬을 인정받았으나 메이지 유신 이후 공유지였던 사할린 섬을 러시아에 양도하는 대신 쿠릴 열도 전체를 일본 영토로 재조정했다. 그러나 2차 대전에서 일본이 패망한 직후 러시아가 쿠릴 열도 전체를 점령한 뒤 현재까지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2차 대전 승전국으로서 얻은 합법적 영토라 주장하고 일본은 남단 4개 섬은 원래부터 자국 영토라 주장하며 현재까지도 분쟁 지역으로 남아있다.
장교용 도시락.
응?
장교용 도시락.
장교육 도시락이야? 아, 애들 조금 먹어.
출정 병사한테 보내는
그동안 수차례의 협상이 결렬되며 일본과 러시아는 아직까지도 평화조약을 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양측 모두 이 지역의 군사력을 증강하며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다.
이게 소개증명서.
응?
본토의 소개증명서.
응?